네, 안녕하십니까. 하이엔드투자연구소 대표 신동철입니다. 네, 오늘 마음AI 여러분과 함께 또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에 앞서 예, 코스피 코스닥 잠깐 보고요. 그리고 오늘 또 저희는 어떻게 수익을 내는지 여러분에게 잠깐 보여드리고, 자, 여러분들이 모르는 세계가 있, 있는 걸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아직까지 경험하지 못한 그런 신세계가 있는데, 예, 한번 기대해 보시면서 어, 잠깐 또 보시면 여러분들 음, 아마 고민하시게 되실 거예요. 자, 그리고 예, 마음AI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음AI 의미 있는 날이었어요. 의미가 아주 큰 날이었습니다. 월요일 날 다음 주가 정말 기대, 기대가 됩니다. 보유하고 계신 분들 정말 아, 막 설레요. 이번 주말 되게 저는 설레인데요. 자, 다음 주 어떻게 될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자, 오늘 코스피 시장 자, 마이너스 영 점 칠사, 외국인 기관 모두 매도했고요. 개인만 매수했습니다. 하락 종목이 더 많았고 코스닥 마이너스 일 점 사구, 역시 외국인과 기관은 매도, 개인만 매수했습니다. 하락 종목이 역시 천 종목이 많아, 넘었어요. 자, 차트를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코스피, 자, 연봉, 월봉, 자, 주봉, 예, 의미가 있습니다. 십일선 안착 깔끔하게 돼 있고요. 일봉도 오늘 십일선 깨지 않고, 예, 잘 이렇게 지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두 번째 목표는 이 노란색 선을 돌파하고 지지의 여부예요. 그게 되면 앞으로 우상향 계단식으로 잘 갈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 십일선을 잘 지지해 주는 게 일 차 목표입니다. 자, 제가 말했듯이, 예, 걱정했던 이런 투바닥은 나오지 않고, 네, 다행히 이렇게 N자형 패턴이 나올, 나오고 상, 예, 상승할 것 같아서, 어, 개인 투자자들 생각하면 천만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자, 삼십 분 봉으로 봐도요. 자, 삼십 분 봉으로 봐도, 자, 여러분들 볼게요. 자, 이 노란색 선 위에 있죠? 그리고 거래량도 오늘, 예, 어제, 오늘 아주 의미 있는 거래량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자, 어, 화요일날, 수요일날, 예, 갭상승에 두 번의 갭상승이 있었습니다. 그쵸? 자, 화요일날, 수요일날 두 번의 갭상승이 있었고, 이렇게 이틀 조정을 깔끔하게 주었어요. 예, 받아야 될, 받아야 할 조정. 또 빠질 만큼 빠졌다는 거, 건강한 조정이죠. 하락도 아니고 급락도 아니고 건강하고 뷰티풀한 아름다운 조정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이 조정이 있어야 또 다음 주에 예, 상승이 이어질 겁니다. 조정이 없으면 상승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마이너스로 여러분들 조정 줄 때 너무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제대로 분석한 사람하고 함께 하시면 전혀 여러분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자, 시장에서 엄청난 공포감을 조성합니다. 여러분 그거를 구별할 줄 알아야 돼요. 자, 누구를 위한 공포감 조성인지를 여러분들이 그거를 분별할 줄 알아야 됩니다. 자, 코스닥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자, 월봉, 주봉. 자, 오늘 좀 의미가 있는데요. 이 주봉에서 여러분들, 예, 의미가 있다는 건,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 자, 십일선을 지지했다는 거예요. 근데 일봉은 조금 이탈이 됐어요. 하지만 중요한 건 십일선, 주봉의 십일선이 지지가 되었다. 오늘 장중에는 밑에 있었죠? 근데 지지하면서, 예, 오늘 마감이 됐다는 건 코스닥도 다음 주에 기대가 된다는 거고요. 역시 일봉에서 노란색 돌파 지지 여부가 중요합니다. 자, 분봉 삼십 분봉에서도 오늘, 그쵸? 예, 오늘 정확하게 노란색이 지지가 있었고, 그 다음에 거래량도 오늘 아주 괜찮았다는 거. 그리고 다음 주, 예, 코스피, 코스닥 모두 기대가 됩니다. 자, 이틀 급등에 의한 이틀 숨고르기였어요. 아무것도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었다는 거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고, 자, 오늘 저희는 또 스윙과 단기 매매로 오늘 큰 수익을 냈는데요. 어저께 저희가 텐텐 클럽에 들어갔습니다. 자, 뭔지 아십니까? 자, 여러분 주식시장에서 한 번도 그런 적 보지 못했을 거예요. 제가 열 종목을 정확하게 드렸습니다. 열두 종목, 스무 종목 드린 게 아니고요. 저와 함께 있는 카톡방에 있는 여러분들에게 열 종목을 드렸는데 열 종목이 다 수익이 났습니다. 몇 프로 이상? 다 삼 퍼센트 이상씩. 그래서 토탈하면 삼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어제 거뒀어요. 그리고 오늘도 이어서 엄청난 수익을 거뒀습니다. 안 믿겨지시죠? Unbelievable. Surprise. 근데 이 어메이징한 스토리가 지금 매일매일 이루어지고 있다면 여러분 믿어지시겠어요? 자, 어제 제가 열 종목 드려서 열 종목 수익 난 거는 한국증권티비 유튜브 채널이 있습니다. 거기 라이브 코너에 들어가시면 어제 제가 오전에 하나, 오후에 하나 라이브 영상 두 개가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주말에 한번 그거 보, 한번 보시면 제가 지금 사실을 얘기하고 있는지 거짓말을 얘기하고 있는지 여러분을 예, 믿게 되실 거예요. 영상의 기록물이 있기 때문에 제가 거짓말을 할 수 없고, 또 저와 함께 있는 분들이 지금 거의 삼백 명이 넘기 때문에 제가 거짓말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 개인투자 여러분들, 자, 혼자 하시기 어려우시면 저와 함께 한번 해보세요. 기적이 일어납니다. 여러분의 인생에 기적이 일어나요. 정말 놀라운 어메이징한 스토리가 매일매일 쓰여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자, 보여드릴게요. 제가 카톡 문자로 어떻게 나갔는지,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아침에, 자, 이거는 어제, 아, 이거는 진짜 어제 어떤 분이 저한테 수익 인정해 주셨어요. 자, 오늘 수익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총 실현 금액이, 자, 이, 이분의 시드머니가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예, 하루 동안 칠십사만 오천 원을 수익을 거뒀답니다. 자, 저희는, 자, 세 종목 스윙 종목을 가지고 갑니다. 한 종목당 이십 퍼센트, 그러면은 육십 퍼센트가 되겠죠. 나머지 사십 퍼센트가 남겠죠. 자, 나머지 사십 퍼센트 중에서, 자, 이십 퍼센트는, 아, 이게 왜 나오지?
<laughs> 자, 이게 왜 나올까요? 아, 이게 스팸 때문에 지금, 네, 금방 <laughs> 또 버러지가 왔네요. 사람 등쳐먹는 버러지. 예, 스팸 문자가 요즘 저희가 유명해졌나 봐요. 그래가지고 제가 밑에 적어놨습니다. 스팸입니다. 절대 방이동하지 마세요. 라고 적어놨죠. 예, 이게 저한테 한 얘기가 아니에요. <laughs> 이게 밑에 나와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예, 막 방이동하라는 이게 유명해지면 이런, 제가 이제 그래서 메시지를 다 가렸는데, 네, 아우, 깜짝 놀랐습니다. 여러분도 오해하실까봐 제가 먼저 말씀을 드렸고요. 자, 어제 수익 난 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말씀 안 드렸으면 여러, 여러분도 오해하셨을 거 아니에요. <laughs> 자, 어디 있죠? 아까 그게, 자, 여기 있네요. 자, 이게 지금 진짜로 보여드리는 거니까 제가 이렇게 실시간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보여드리는 거예요. 예. 조작이 아니라는 걸, 예, 여러분들 보여드리려고. 예, 오늘 너무 수익 감사드립니다. 자, 어제 오후에, 예, 네 시 이십사 분경, 네 시 이십팔 분 사이에 보내오신 거죠? 자, 이렇게 어제 이분 수익이 났어요. 시드머니가 얼마인지 저는 모릅니다. 예. 자, 근데 저희가, 자, 시드머니 이십 퍼센트만 갖고 단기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당일날 수급이 좋은 종목을 가지고 저희가 한 세 개 종목에서 뭐 많게는 열 개 종목까지 드리는데 그, 예, 확률이 너무너무 높다는 거죠. 오늘도 제가 열 개 종목 정도 드렸는데 일곱에서 여덟 개 종목은 저희가 수익 익절을 다 하였습니다. 깔끔하게. 이따가 제가 방, 잠시 후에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 어떤 종목, 아, 그리고 제가, 어, 스윙을 얼마나 잘하는지 여러분한테 보여드릴게요. 자, 자, 어제 종가에 스윙 종목이 뭐가 나갔냐면요. 어, 자, 자, 이렇게 해야 여러분들 진짜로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쵸? 자, 어제 스윙 종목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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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여기, 여기 있습니다. 이제 다 왔습니다. 어제 스윙 종목. 자, 어제 스윙 종목 제가 뭐 드렸냐면 오후 네 시, 자, 십 분 정도 들었겠죠? 자, 여기 있습니다. 자, 죄송합니다. 너무 오래 걸려서. 자, 종가 공략주 어제, 어제는 네 시 반에 장이 마쳤습니다. 수능이었기 때문에 한미반도체, 마음AI, 루닛 세 종목을 정확하게 제가 찝어서 딱 드렸는데, 자, 오늘같이 코스피 마이너스 영 점 칠사, 코스닥 마이너스 일 점 사구, 오늘 같은 장 어떻게 됐어요? 한미반도체 오늘 장중엔 더 좋았지만 어쨌든 종가 기준으로 플러스, 루닛, 자, 장중엔 더 좋았죠? 자, 어쨌든 종가 플러스 이 점 일칠, 마음AI. 자, 이 세 종목을 드렸는데 제가 오늘 같은 이 마이너스 장, 조정장에도 제가 드린 세 종목, 스윙 종목 세 종목은 다 플러스였다는 겁니다. 믿어지세요? 서프라이즈입니다. 정말 어메이징한 스토리가 매일매일 써가지고 써내려가고 있어요.
여러분, 제 라이브 방송이 있습니다. 자, 한국증권티비 또는 자, 이 신쌤의 라이브, 자, 신쌤의 예, 라이브 방송 여러분들 지금 확인하시면 지금 여러분 보시는 유튜브 채널에 제가 오늘 오전과 오후에 또 방송이 두 개가 있습니다. 여러분 직접 한번 확인해 보세요. 라이브 방송 확인해 보시면 여러분들 제가 거짓이 아니라는 것 확실히 아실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제가 어떤 종목으로 또 여러분들에게 큰 수익을 드렸냐. 자, 당일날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을 가지고, 자, 스윙은 스윙대로, 그 다음에 또 단기 매매는 단기 매매. 자, 단타도 아니고 <coughs> scalping도 아닙니다. 충분하게 수익, 자, 매수, 매수 구간, 충분히 익절 구간 드리는 거. 자, 들어갑니다. 보십시오. 자, 오늘 날짜겠죠? 아침에 제가 아홉 시경에 그럼 들었겠죠? 자, 이게 지금 오늘인가요? 자, 오늘 거면은 여기, 자, 몇 시쯤 제가, 그쵸, 여기 있는 것 같아요. 어, 잠시만요. 자, 남성입니다. 남성. 자, 오늘 아홉 시 십구 분에, 자, 아홉 시 십팔 분에 드렸어요. 자, 죄송합니다. 차는데 좀 오래 걸려요. 이게 지금 진짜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들. 예. 자, 남성 돌, 그리고 영상에 다 있습니다. 제 라이브 방송 들어가서 보시면 다 있어요, 여러분들. 자, 자, 돌파 매수. 아, 이거를 잠시만요. 이렇게 띄워드리고 보여드리면 더 잘 보이겠죠? 자, 아, 이거를 자, 종목으로 가서 자, 진짜로 제가 보여드립니다. 자, 남성입니다. 자, 카톡 제가 보내드린 거. 자, 이게 보내, 보내드려요. 자, 아홉 시 십팔 분에 자, 윈라인, 자, 매수, 매수 라인 이천사백삼십, 그 다음에 손절 라인 이천삼백구십. 자, 이렇게 충분하게 시간을 드리고, 자, 어때요? 깔끔하게 익절. 자, 오늘 대표적인 거 네 가지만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자, 씨제이 대한통운 나왔죠. 자, 씨제이 대한통운 오늘 저희가 이 가격에서 드렸어요. 자, 손, 자, 매수 가격, 손절 가격 충분히 드리죠. 그리고 여러분 보세요. 자, unbelievable. 자, 두 번째 오늘 수익이었습니다. 이것도 제가 카톡에서 나간 거 보여드릴게요. 자, 이것도 오전에 나갔을 겁니다. 자, 아홉 시. 자, 여기 있네요. 아홉 시 오십 분. 자, 씨제이, 씨제이 대한통운. 자, 여기 보세요. 윈라인과 아랫라인 팔사이공, 팔삼삼오공. 자, 여기 보이시죠? 자, 이게 보이실 겁니다. 가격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나서 깔끔하게 수익. 자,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이 바뀔 수가 있어요. 여러분의 인생에 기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제가 단 일 퍼센트의 지금 거짓됨 없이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밑자의 본전이고요. 제가 딱 일주일만 여러분 들어오셔서 체험해 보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의 지금까지 주식의 고정관념이 싸그리 무너질 겁니다. 단타가 아니고 스캘, 스캘핑도 아닌 단기 투자 종목입니다. 오늘 하루에 끝나지 않아요. 계속해서 며칠 더 좋은 흐름으로 이어집니다. 자, 여기 오늘 열 종목 정도 저희가 매매했는데 일곱 종목 또 여덟 종목 저희가 익절했습니다. 왜 그렇게 말씀드리냐면 어떤 분에게는 좀 익절 구간이 짧아서 못한 분도 계시기 때문에 제가 그래요. 자, 에스엔티 다이내믹스. 자, 이거는 오후에 저희가 장 시작하자마자 또 저희가 수익을 냈습니다. 자, 오후니까 자, 시간을 보면서 밑으로 내리면 자, 에스엔티, 그쵸? 고바이오랩도 있고, 자, 에스엔티 다이나믹스. 자, 몇 분 해드렸을까요? S, 자, 에스엔티 다이나믹스가 자, 자, 위에 죄송합니다. 이게 진짜로 너무 많다 보니까 오늘 카톡 저희가 한 게, 자, 잠시만요. 자, 고바이오랩은 한 시 십칠 분. 그쵸? 에스엔티 그 위에 있나 봅니다. 아, 여기 있네요. 자, 제가 한 시 십 분에 드렸네요. 자, 죄송합니다. 너무 오래 걸렸죠? 자, 한 시 십 분에, 예. 그 다음에 매수가 만 오천삼백 원, 손절 만 사천삼백 원. 예, 보이시죠? 예, 만 오천삼백 원, 만 사천삼백 원. 자, 끝자리는 좀 다를 수 있어요. 자, 만 오천삼백 원, 만 사천삼백 원. 제가 이렇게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깔끔하게. 자, 보세요. 수익 나는 거. 이게 얼마, 이게 몇, 이게 얼마짜리예요? 칠 점 일팔 퍼센트짜리입니다. 이 양봉이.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보여드릴게요. 너무나 많습니다. 자, 고바이오랩. 자, 고바이오랩 여기 있죠? 자, 여러분 제가 얼마에 드렸는지 보세요. 예, 윗라인 구천백, 손절 팔천칠백오십. 자, 구천백, 팔천칠백오십. 돌파 이후에 충분하게 익절 시간 드렸습니다. 여러분, 기적이 여러분에게 찾아왔습니다. 이 기적을 놓치지 마세요. 자, 여러분이 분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쉽게 오는 기회가 아니에요. 자, 여러분들 행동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이 기적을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신동철 대표 카톡에서 검색하시면 되고요. 하이엔드 투자 공부방 있습니다. 참여코드 일일일일입니다. 자, 여러분들 주말에 많이들 들어오세요. 자, 이제 마음의 아이를 저희가 아까 보셨죠? 어제 종가 공략주로 마음AI를 저희가 드렸고, 그 다음에 한미반도체와 루니 세 종목 드렸는데 모두 예, 오늘 수익이 났다는 거죠. 자, 단기 투자면 단기 투자, 스윙이면 스윙, 대박이죠. 자, 마음AI 예, 분석해 드릴게요. 마음AI 제가 정말 좋게 보는 종목입니다. 에이아이 대표 대장주고요. 자, 월봉도 십일선 우에 안착. 자, 주봉도 깔끔하고 너무 예쁘죠. 아, 이런 거 저 너무 좋아합니다. 거래량도 좋고요. 일봉에서도 오늘 자, 살짝 이탈이 있었지만 예, 오늘 지지했고 그거를 넘어서 오늘 이 점 팔구 막판에 엄청난 매수세가 들어왔다는 거. 여러분, 제가 오늘 장중에 저희 카톡방에는 여러분들에게 제가 이만 구천칠백구십구 원 윗라인은 하늘라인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오늘 계속 이 안에 장중에 있을 때, 장중에 있을 때 제가 여러분들 다 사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매, 마음AI 무조건 다 사셔야 돼요. 이 안에 있는 건 여러분 찬스입니다. 다시 안 올 수 있어요, 이 가격대가. 그래서 제가 오늘 장중 내내 말씀드렸고 결국 장 막판에 이렇게 여러분 좋은 모습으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누구와 함께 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의 인생이 달라집니다. 제가 자 들어오시면 제가 여러분 멘탈 관리해드려요. 추격 매수, 추격 매도, 뇌동 매매 못하게 잡아드리고 하루에 예, 주요 뉴스들 제가 다 올려드립니다. 여러분 그 뉴스만 받아보셔도 시장의 흐름, 종목의 종목 분석, 종목 선정하시는 데 도움이 되고, 그리고 이렇게 수익은 그냥 드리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수익이에요. 단기 매매 또 수익 매매로 여러분들 하루에 정말 기적 같은 일이 여러분 일상에 벌어지니까 놓치지 마시고 꼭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제 영상, 라이브 영상 한국증권티비 어제 거, 자, 오전 오후 두 개 영상 있습니다. 텐텐 열 개 드렸는데 열 개 모두 삼 퍼센트 이상씩 수익 난 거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또 오늘 영상, 자, 오늘 영상은 여러분 이 신쌤의 여기 유튜브 채널에서 여러분들이 오전과 오후 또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한국증권티비에 들어가셔도 또 오늘 영상 하나 있습니다. 총 오늘 영상 세 개가 있어요. 여러분들 그 영상들 다 보시면 저희가 어떻게 매매하는지 다 보실 수 있겠죠. 실시간이니까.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게 단 영 점 일 퍼센트의 거짓말도 없었다는 걸 아시게 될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 들어오시면 안 되겠죠. 자, 꼭 확인하시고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신동철 대표 검색하시고 하이엔드 투자 공부방 참여코드 일일이입니다. 자, 여러분들 한 주간 고생하셨습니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사랑합니다.